막 씌워줘.
A main 꽉 잡고 있어. 씨돌이야.
머리 쏘는 거 적응했다 했지?
One more.
I'm coming, I'm coming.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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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Guys, guys.
오케이.
I'm coming, I'm coming, guys, guys. 들어와.
지금까지 완벽하잖아요.
알겠어. 그럴 수도 있지. 샤워만, 샤워만 막으면. 그럴 수도 있어. 살다 보면 그런 거 아니겠어? 팀에 김영길이 세 명이잖아.
단판 이기자.
재앙이야.
혹시 지금 전적 들어가가지고 누가 일 등인지 봐줄 수 있을까?
<laughs> 아, 이 새끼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laughs> 어. 아니, 지금 나보고 연막을 하라는 건가? 아스트라. 아스트라 한 판 해야겠다.
진짜 미안한데 혹시 고급성 가능할까?
형, 아스트라 장인이야. 형만 믿어줘. 지금 군대 가 있는 그냥 줌바 형 꺼내올게. 그러게. 전판 영길이가 오랜만에 잘하고.
그냥 전판에 일 등 했다는 전판 일 등 체임버 우리 팀이야. 전판 일 등 감시자 우리 팀이야 지금.
아, 그래? 잘하겠네.
이겼어. 근데 내가 체임버를 뺏긴 했네.
아니야, 영길아. 뭘 뺏어. 그건 원래 네 거야.
확인했어.
아니, 예이 체임버를 누가 뺐지? 세상에서?
네온 ping 보고 채팅 친 거 보니까 하...
야, 근데 너는 확실히 제주도 살아서 그런지 ping이, ping이 오십. <laughs> 얘는 한국 ping이 아니에요.
ping 차이 나도 이렇다는 거면은 재능이. 그리고 형 진짜 미안한데 그거 ping 제주도 때문에 높은 게 아니야. 나 지금 이스탄불에서 게임하고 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뭐야, 들어가는 거야? 너무 화끈해, 친구야. 아니, 그건 너무 화끈하다 했잖아.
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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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비.
아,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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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길아, 지금 여기까지만 먹어놓은 거 진짜 개똥인데. 영길아, 시작해야 돼.
One behind, one behind.
One behind? 영, 영길아.
형 한 발로 끝낼게.
아, 영길아. 한 명 잡을 수 있는 딱 한 발 남았어. 말 안 할게.
내가 전판에 브이피엔을 다운을 안 받아가지고 ping이 너무 높았어.
구 kill 삼 death다. 진짜 살면서 처음 봐, 영길아. 지금 네 이미지 지금 바꿀 기회야, 영길아.
다음 유튜브 제목 말했잖아. 영길이가 달라졌어요.
어, 영길아. 아.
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일단 타워 먹고 생각해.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씨발 어디냐고! 연막 어디다 쳐야 돼? 아, 여기구나.
메인 chamber 안테나 push. 오퍼 잘랐어요.
아! 어?
어!
쉬워.
피지!
와이드다. 와이드다.
아!
형, 이건 해줘야지.
아니 이 새끼 첫판인가봐. 아니 뭐해 네오나.
괜찮아, 괜찮아. 아직 사소해, 아직 사소해. 혹시 이번에 같이 아케이드 꼬실 수 있을까?
가능하지.
방금 top 잡아주는 거 너무 멋졌어.
나만 믿어. 계속 잡아줄 테니까. 어? 야 이거 왼쪽 오른쪽으로 할까? 느꼈지 너도.
연막 동, 동시에 뚫자, 동시에 뚫자. 쓰리, 투, 원.
영길아 씨.
동시에 뚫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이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연막 칠게요.
형?
씨.
형, 형의, 형의 차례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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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어, they have a shotgun. Let me go A rush.
영길아 너 나름 영어 잘한다?
아, 형, 나 영어, 영어 일 등급 출신이야.
어 구라치지 말아줘.
어.
<laughs>
형, 나 발로란트 실력으로 까는 건 인정인데 영어 실력으로 까는 건 인정. 아케이드 한 번만 더 부시자, 형님.
따라가, 따라가도록 할게.
나왔으니까.
근데 영길아 아까 전에 너 혼자 늦게 나온 거 너 진짜 들켰어. 영길아 자 자제해줘.
One main.
영길아 나노 피킹 그거야. 영길아 보여줘 너가 누군지.
무조건이야, 형.
영길아 좋아 지금?
우리 그냥 아시아 서버 일 페이지 간다니까?
아 근데 찡 포세이큰 그냥 저리 비켜야 돼.
포세이큰은 형 짐 쌌잖아.
<laughs> 어 영길아 난 방금 그 발언과 전혀 무관해. 너 혼자 한 발언으로 처리해줄게. 아 이걸 맞추네. One more one more arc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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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사십.
형 one tap 낼게 그냥. 한 발로 one tap 낼게 그냥.
지금 너만 보고 있을게 영길아.
샀다니까요. 에이, 브릿지상, do you know Yay?
어.
Hi hi hi. I don't. I know. I know.
My student.
<laughs>
Student. J J J J J J J J J J.
째째째째째째.
어 씨.
해결사 가는 중이야.
아 그만 그만 그만. 매너 매너 좀. 오케이.
형 누구야?
Nice guys.
이번 좀 써도 될까?
어 자제해줘.
그거 아니 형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거 중요해 형 지금.
야 지금 이, 지금 이십 킬 팔 데스야 너 지금. 지금 지금 역대급이야 지금. 인생 인생 기록이야.
미안한데 형, 나 저번 경기 때도 이렇게 하고 왔어.
아 확인 확인. 저번 경기 때도 하고 왔어? 이
랭게임에서 이러는 거 가지고 유난 떨지 말아줘.
내가 봤을 때 진짜 이 새끼 핵 쐈어 님들. 이 새끼 제보해주세요 진짜로. 진짜 핵 쐈으면 제가 박제해드릴게요.
Care care for spy care for spy.
아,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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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크.
Spike, spikes.
스파이크 스파이크 스파이크.
짜자잔.
뭐야 이거? 당장 사수해.
단자 자주.
어.
형 왼쪽 가, 형 왼쪽 가요. 이 실각 내가 쓸게요.
아, 확인했어.
Coming, coming.
Careful. Wait, wait. 우후, 브리치 지리는 골.
Hey,
Nice, let's go.
let's go, guys.
Let's go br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내가 어디 막아줄까?
형 이번 라운드 B만 막아줘.
아, 너 A 막을 거야? 그럼 B 그냥 봉쇄할게, 영길아.
형 A 안 막아. 나는 A를 죽일 거야.
확인했어. <laughs>
A 꽉 잡고 있어.
치워줘. 머리 쏘는 거 적응했다 했지?
Okay, okay. One more.
I'm coming, I'm coming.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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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Guys, guys.
오케이.
I'm coming, I'm coming, guys, guys. 들어와.
지금까지 완벽하잖아요.
알겠어.
아노노 사이퍼상 go B 세팅 go B 세팅. A is yay. A is yay.
영길아, 아 근데 A is A 살짝 너무 약한데?
Better than yay.
A is 영길이로 부탁할게.
확인했어.
너가 쳐웃으면 안 돼, 방금. 자제해줘.
아유리 아유리 아유리.
하하, 바로 끌당해. 아. 야, 씨티는? Don't worry guys, I gonna close this guys. You guys believe me?
Hey everybody, do you know? 오오. 형 이거 클러치 바로 옵팅 마부드야 형.
아! 아니 미친년!
날라차기 맞아.
어.
Go, go, go. Take one. Check up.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저걸 저걸 못 깨다니. 영길아, 근데 이거 딱 알았다. 이거 힘의 균형은 유지해야 돼. 뭔지 알지?
그냥 A 갈게.
아, 이거 아니다. 그냥 내가 B 맡을게.
아니 괜히 I got here.
아, 그런 끔찍한 소리 진짜 하지 말아주세요. 장난으로라도. 그건 아니에요. I watch here, I watch here.
Okay. Okay.
오, 야! 존나 잘했어, 존나 잘했어! 야야야야야야, 이 씨발 뭐야, 야, 여기 뭐야, 야, 야!
아.
아니, 아니 이런 씨부레! 아니 영길아 진짜 자제해줘! 아, 영길이 번호 좀 진짜 빨리 빨리! 제발 진짜 영길이 지금 급해 급해! 영길이 영길이 번호 좀! 야, 이 샹려나 총내나! 어...
One drop.
아, 두.
영길아! 영길아! 야, 이 개새끼야!
작은 변명 하나 가능할까?
영길아, 변명은 필요 없어. 해결해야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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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영길아, 변명은 필요 없어.
아 진짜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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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근데 나갔다가 왔는데 네온은 왜 육 킬인 거야 씨.
영길아, hero buy 허락할게. 우리의 히어로가 되어줘, 영길아. 물론 지금 넌 씹새끼야. 지금 우리 팀한테 히어로가 되어줘.
아니 이거 엄마가 인터넷선을.
세야. <laughs> 네온! 아니, 얼마를 치셨는데 일 킬이 안 나와.
Don't fight don't fight don't fight don't fight just don't fight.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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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ng side, bring side.
아! 사이트! 아! 아!
나경님 미션 안 받으시나요?
몰라요, 씨발. 야, 상대편 궁 네 개야, 씨.
어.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무조건 앞에서 해야 돼. 아! Wait, wait.
안돼.
야, 이 개새끼야! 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어?
아니 아니 엄마가 인터넷선을.
영길아, 일단 무조건 신고하도록 할게. 부적절한 음성 채팅. 일단 팀의 팀의 목소리 들리면 개말림. Fucking shit. 부정행위. 그리고 갑자기 잘하는 거 보니 cheat 구매 구십구 점 오 퍼센트. 팀원 방해 비매너 행위. 게임에서 나감 자리 비움. 그리고 내, 내 신상을 위협했어. 의도적으로 게임에서 나감. 매우 중요한 순간에 타이밍이 말이 안됨. 무조건 신고해줄게, 영길아. 씨발. 형은 진짜 너한테 굉장히 실망했어. 진짜 자제해줘.